푸르르르르. 이상해. 고양이 이상해.
왜?
언박싱.
가, 감자?
과자?
과자야.
오.
울릉도 쫀득이. 호박 맛이래.
선크림?
선크림.
오.
이거는 그 티셔츠고, 얘는 그거. 핑크인데 색깔이 핑크가 아니라 <laughs>
탁한 핑크.
브라운 같은데? 응. 먹어볼게.
아, 진짜 웃기네.
자세가 왜 이래?
왜, 왜 저러는 거야?
몰라 몰라. 이, 이. 시작해. 너 박스.
까봐.
아, 내가 까? <laughs> 야, 이거 내가 까면 의미가 없지 않아? 기다려봐. 넌 기다려. 이 비싼 게 두 개. 어, 넘버 남은.
근데 확실히 연한 게 이쁘다.
어, 그치. 이거 너무 용달 블루잖아.
응?
용달부.
그거 용달 블루야.
내, 내 핸드폰을 지금 비하하는 거야?
아니야, 용달 블루. 너 이제 네 핸드폰 아니야, 이거. 저리가. <laughs> 자, 이제 한 명씩 계속 까세요.
저리가. 음?
우, 새 폰이다.
맨들맨들맨들맨들맨들.
우와.
오, 확실히 크다.
아니, 색깔 너무 예쁘잖아.
음, 아, 색깔 잘 뽑았어.
이게 미니.
오. 아, 나 하나? <laughs> 오. 근데 확실히 미니보다 크긴 크다.
음.
항 일반이니까.
근데 무게는 비슷해.
비슷해?
조, 조금?
우와.
Hello.
Hello.
<laughs>
<laughs>
어때요? 짱이죠?
<laughs> 아, 색깔 근데 잘 뽑았다.
여섯 시간?
음, 이유가 있어.
미쳤나?
내가 볼 땐. 지금 이 상태 멈췄어, 얘 지금.
<laughs> 지금 열두 시, 열두 시 넘었는데.
더
다시 꺼져라.
꺼져라. 아, 그거 보여주려고 킨 거야?
꺼져라.
응.
발바닥.
왜? 너 놀래켰잖아.
핸드폰 바꾸고 처음 찍는 게 소금빵. 오, 잘 나와, 잘 나와. 색감 진짜 다르다. 바람, 바람 엄청 부네.
되게 안 보인다.
그쵸? 잘 안 보이죠?
눈으로 보는 것만큼 안 보여요. 안 많아 보여.
왜 이러고 있는 거야?
뭐 하고 있어, 얘?
나를 감시하고 있는 것 같은데.
감비하고 있다고?
응.